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꼭 밤에 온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기도하겠습니다. 복의 근원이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주님만이 구원자시요 주님께만 영원한 평화가 있음을 믿고 고백하게 하시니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요 인도자이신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매일의 삶과 시간들을 선물로 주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특별히 민족 고유의 설 명절을 맞아 신일의 성도들이 각 가정에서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흩어져 생활하던 형제들 고향을 찾아오고 새롭게 가정을 꾸려 독립한 자녀들이 손주들과 부모님을 방문하여 예배를 드립니다. 성령님이여 함께 하시고 평화와 기쁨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외로움과 고통으로 힘들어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병상에서 신음하는 교우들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고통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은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이들, 멀리 해외에 있거나 군 복무 중인 자녀들, 직장일로 쉬지 못하는 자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말씀과 평안함으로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우들이 명절을 맞아 함께하는 여러 친지들에게 성숙한 몸가짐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에 실수가 없게 하시고 본이 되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말씀을 듣고 온 가족이 믿음 안에서 더욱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나아가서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주의 군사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명절의 쉼과 만남을 통하여 오직 주님의 뜻을 이루고 사랑의 공동체를 가꾸는 교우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의 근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 그리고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구정 설날 명절을 맞이해서 이렇게 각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다윗이 수많은 시련을 겪은 후에 마침내 왕이 되었을 때 그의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성경을 통해 보는 다윗의 인생은 참으로 파란만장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굳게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때마다 시마다 경험하게 되는데요. 올해 우리 가정도 다윗처럼 하나님만을 굳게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만을 굳게 의지하는 가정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먼저는 여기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세상적인 조건으로 볼 때 도무지 왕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평범한 목자의 막내 아들로 주목받기도 힘든 하찮은 존재로 그렇게 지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다윗을 택하셔서 날마다 은혜를 부어주셨어요. 광야 같은 인생이었지만 아름답고 복된 열매를 맺는 삶으로 빚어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된 다윗은 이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주 여호와여, 제가 누구이며 저희 집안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저를 이 자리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여기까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저희 모든 신일의 가정들의 동일한 믿음의 고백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고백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영원히 함께 하실 하나님의 복을 기대해야 됩니다. 복 있는 삶은 무엇을 많이 가졌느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분의 사랑 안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오늘 말씀으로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이렇게 또 고백합니다. 이 놀라운 일을 제게 말씀해 주셨으니 부디 한 가지만 더 구합니다. 하나님, 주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이미 말씀하셨으니 오 주님의 복이 저희 집안에 영원히 머물게 해주십시오. 비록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환경과 상황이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동안 우리의 가정에 행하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믿음으로 기대하고 바라보면서 더욱 하나님만을 굳게 의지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에 반드시 가장 좋은 날이 오도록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믿음으로 맞이하게 하시고 여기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하셔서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복을 기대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굳게 붙들고 의지하는 믿음의 가정 되어서 올 한 해 최고의 복을 받아 누리는 저희 모든 신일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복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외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